네, 천안 기운차림 식당은 천안 사직동에서 십 년 동안 식당 문을 열고 지금 어려운 어르신들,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천원 밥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 사단법인 기운차림, 음, 봉사단체에서 운영하는 천안 십 호점은 지금 십 년 만에 이렇게 어, 사직동에서 사직동으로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, 어, 많은 분들이, 어, 도와주시고 봉사해 주시고 해주신 덕분에, 어, 지금까지 유지가 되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저희, 어, 천안에서, 어, 저희 천안 기운 차림이 어려운 소외 계층에게 따뜻한 밥 한 끼가 기운나는 밥상이 될 수 있도록, 어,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시는 후원 물품, 또 봉사해 주시는 봉사자들과 함께 천안에서 따뜻한 시민운동이 될 수 있도록, 어, 힘쓰겠습니다. 네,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두 힘들어하는 와중에서도, 어, 봉사 와주시고 또, 어, 소정의 약간의 후원이라도 있으면 도와주시려고 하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마음을 정말 감사히 잘 받아서 정성껏 저희도 또 전하고 알리는데 힘이 되는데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